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늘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만나뵈러 왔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요, 곧 불어날 여러분들의 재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현대사회를 살면서 이 재물운이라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재물운 한번 알아보죠. 네 장의 그림 카드 중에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제가 천천히 다섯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고르셨나요? 고르지 못한 분께서는 일시 정지하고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번호를 공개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알아봅니다. 네, 일 번 카드 선택해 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알아봅니다. 자, 곧 불어날 나의 재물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일들 잘 되시면 이 재물운도 올라가는 건데요. 네, 더 선 카드를 골라주셨네요. 멋진 고양이 골라주셨습니다. 자, 즉석에서 바로 뽑아볼게요. 일단 Two of Wands 카드입니다. 흐름 카드를 먼저 봅니다. 자, 흐름 카드 중에서 먼저 나온 것은 Two of Wands, 지구본을 들고 있는 토끼, 그리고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이라는 거는 어디에 이제 속하게 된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구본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글로벌해진다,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물이 흐르고 있고요. 그 더 뒤에는 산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뭔가 좀 자연과 함께하는 것, 그리고 좀 세계화되는 것들, 이런 것들, 그 안에 기둥을 이렇게 두 개를 세우고 있다라는 거는 내가 어떤 목표를 어, 향해서 가는 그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거거든요. 어디에 속해 있다. 내가 혼자서 일을 하더라도, 프리랜서라도 사업을 하더라도 분명히 음, 어, 이 세계에 뭔가 좀 속해 있다라는 거죠. 그것, 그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사람들과 온라인으로도 많이 소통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어, 또 내가 목표한 것들, 이렇게 기둥을 하나 세웠는데 또 하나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좀 좋게 시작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The Fool 카드고요. 이 프리랜서 분들에겐 상당히 좋은 카드죠. The Fool 카드라는 것은요, 여러분들께서 음악, 미술, 또 뭐 유튜브를 하시던 이런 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카드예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타로, 명리를 공부해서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 어, 굉장히 좀 자유롭다. 음, 어떤 일의 계획을 잡는 데 있어서, 일의 스케줄을 잡는 데 있어서 남들보다 조금은 자유롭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The Fool 카드거든요. 그리고 어떤 일을 끝냈으면은 이제 다른 일로 시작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잠깐의 휴식을 가져도 어, 그 시작하는 모습이 좋다. 왜? 목표를 하나 더 두었기 때문에. 왜 사주팔자에서는 그 충이 올 때가 있잖아요. 뭐 묘유충이라든지 진술충이라든지 그때는 직업을 바꾸게 되는데 그런 모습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이고요. Magician 카드죠. 정말 음, 여러분들께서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내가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재밌게 할 수 있다라는 것. 나도 몰랐던 나의 재능을 발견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그 능력 중에 분명히 돈이 되는 일이 있을 거라는 것. 이것들은요, 바로 재물운과 직결되는 그런 모습들인데요. 잠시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쉬시는 분들은 이제 더 멋지게 다시 어떤 일로 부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Four of Wands 카드가 나타났죠. 누군가와 이제 함께하는 모습입니다. 협동하고 협업하고, 내가 사장이면은 이제는 직원들을 더 뽑는 모습이고요. 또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리고 이거는 부동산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이 두 개의 <laughs> 막대기는요, 어떤 어, 정말 소규모에 내가 소속되었다라는 건데, 이 네 개의 막대기는요, 정말 어, 좀 커진 그런 모양새예요. 그래서 좀 더 확장할 수 있다. 아니면 더 좋은 기업이나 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든 아니면은 내가 꿈꿔왔던 이 일을 오 년, 육 년, 뭐 십 년 준비했든 간에 거기에 소속될 수 있다라는 것. 음, 소속감이 굉장히 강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 걸로 직업적인 부분으로도 분명히 재물운을 올릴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 집에서 어, 나의 어, 내가 소유한 부동산의 어떤 가치가 올라가거나 또 우리 직원들의 들과의 협동을 통해서 우리 사업 매출을 늘리는 모습, 내 배우자가 잘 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두 장의 카드를 뽑아 보겠습니다. 결론 카드예요. 결국에는 이 무자라는 정재 역전이 크죠. 예, 내가 한번 쥐인 돈은 잘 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곧 불어날 재물 중에서 하나 또 예상되는 것은 누구에게 상속, 증여, 그리고 뭔가 물려받는 것, 어떤 회사를 내가 인수하는 것, 인수합병하는 것들, 이런 것들로 좀 와이드하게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이 선 카드를 골라주셨다는 건 여러분들의 무의식 중에 어떤 일적인 것, 그리고 조금 윗사람과의 커넥션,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네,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The Fool 카드를 골라주셨습니다. 네, 타로 카드의 영 번 카드인데요. 고양이가 이 나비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음, 자유를 갈망하는 그런 카드이기도 한데요. 자, 여러분들의 재물 운은 어떻게 어, 곧 불어나게 될지, 올라가게 될지. 자, 한 장 한 장 기 흐름을 봅니다. Five of Wands. 이것은 여러분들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예측해 보는 건데요. 어, 토끼가 다섯 마리가 있어요. 그리고 막대기 하나씩 다 들고 있는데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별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결국에는 합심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어떤 경쟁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분명하죠. 그리고 음, 내가 그 경쟁에서 이겨내면 중심에 설 수 있다라는 것도 분명하죠. 혹은 합심해야 된다, 협동해야 된다, 협업해야 된다라는 것이, 뭐 이런 거는 음, 회사 내에서도 회의하고 하나의 프로젝트를 같이 음, 해나가는 그런 모습. 어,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같이 달려가는 모습이에요. 이게 막 싸우는 것 같지만서도 음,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은 재물 운을 올릴 수 있다. 지금은 사람들과 내가 경쟁하거나 그 경쟁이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은 음, 같은 점을 향해서 가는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거나 인간관계가 힘들거나 이러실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또 흐름카드 봐야죠.
또 Fool 카드가 자주 나와요. 일 번 분들도 나왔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 장이 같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를 떠나가는 모습이잖아요. 그쵸? 자유를 갈망한다 그랬죠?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힘든 시간이 지나야지만이 내가 뭔가 독립할 수 있고 혼자 자유스러워질 수 있다. 자율적으로 변한다. 지금은 회사 내에 소속되어 있어서 어떤 자율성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나의 자율성을 굉장히 잘 발현시킬 수 있는 곳으로 움직인다. Knight of Wands 카드입니다. 자, 막대기를 들고 헬멧도 쓰고 그리고 아주 예쁜 말을 타고, 자, 동행하는 사람이 있죠. 결코 여러분들은 외롭지는 않다라는 것이에요. 자, 인간관계가 지금은 안 좋을 수 있죠. 이 중에서 좀 끊어낼 사람은 있는 거죠. 내가 경쟁에서 이기면 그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거죠. 지금은 페이스메이커로 필요한 존재인 거죠. 완전히 음, 이 카드도 그렇고 좀 높은데 우뚝 솟아있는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동을 통해서도 재물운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리고 곧 불어날 재물이 있는 곳으로 이동한다, 찾아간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주식을 하던 부동산을 하던 코인을 하던 간에 내가 어떤 그 점을 잘 찾는다라는 것이, 그 점을 잘 찾는다 라는 것이거든요. 또 하나 봅니다. King of Sword네요. 이제 결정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이고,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그 모습 중에서 나에게 결정을 내려줄 사람을 만나러 간다라는 것도 있는 것이고요. 조금 더 높은 곳을 향해 간다. 그 자리가 높이 있는 사람에게 상담하러 간다. 아니면 그들과 뭔가를 조율하러 간다라는 모습이죠. 직장을 옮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헤드헌터라든지 아니면은 좀 <laughs> 여러분들의 소개 아니면은 뭐 연락, 물밑 작업을 통해서 좀 더 연봉을 올려서 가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은 재물을 늘릴 수 있다, 불어, 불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뭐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은 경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그 점을, 그 지역을, 그 집을, 그 땅을 잘 찾는다라는 그런 모습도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결론 카드를 사주팔자 카드로 뽑아봅니다.
갑진이네요. 그리고 원진살이고요. 하나 더 합니다. 을해입니다. 을해야말로 이것은요, 내가 문서를 취득하러 이동한다, 이동해서 취득했다라는 것이고요. 원진살이라는 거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끊어낼 사람이 끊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결혼을 했건 안 했건 간에 어떤 배우자나 <laughs> 같이 일하는 사람 때문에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끝나야 내 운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갑진이라는 건 정말 여러 형태로 여러분들은 재물을 불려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재능이죠. 예, 여기 이 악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 음, 가야금이에요. 가야금도 있고 장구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중심에도 선다라는 이 백호 대살도 되는 거거든요. 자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 계속 여러분들은 이상을 높게 가지시길 바래요. 지금의 이 싸움이나 갈등은 아주 큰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쁜 흰 고양이 골라주셨는데요. 어, 태양도 떠있고 이 컵이 두 개예요. 예, Temperance 카드입니다. 자, 무언가를 이제 잘 조율한다, 섞는다, 정화한다 라는 카드인데, 어, 아무래도 곧 불어날 재물과 굉장히 연관이 있겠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골라주셨으니까요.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곧 불어날 재물 중에서 또 여러분들 중에서 음, 어떤 일을 시작하셨다. 특히나 사업을 시작하셨다 하는 분들은 편재를 쓰는 거죠. 사주에 있는 편재를 쓴다. 사주에 없더라도 편재라는 그 개념을 쓴다라는 거거든요. 편재라는 거는 좀 더 사업적인 돈, 확장할 돈, 음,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어떤 땅에다가 정말 이렇게 빌딩을 올린 것처럼 이거 이제 어, <laughs> 뭐 막대기가 하나 있다라는 건데, 이 토끼는 음, 날아갈 그 태세예요. 네. 그래서 이상이 높다. 이제는 무언가 시작해서 여러분들의 재물이 불어난다. 시작해서 불어난다. 직장이든 사업이든 뭐 사업이면은 훨씬 더 큰 거를 바랄 수는 있겠죠. 왜냐면 직장이라는 거는 음, 아무래도 고정적 수입이다 보니까는 그럴 텐데, 그래도 고정적 수입이 오히려 사주나 어, 이런 주역이나 이런 데서 또 이런 점술에서는 훨씬 더 나중에 말년에 안정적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거죠. 자, The World 카드입니다. 화개살 카드이기도 하고요. 자, 이거 보면은요, 음, 그 어떤 둥그런 뭐라 그럴까요? 원 안에 이렇게 토끼가 들어가 있는데요. 월드라는 거, 그러니까 뭔가 한 바퀴 쭉 돌았다, 뭔가 축하할 일이 있다, 글로벌하다, 음, 월드와이드하다. 음. 역시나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 있으니 멀리 보이고 또 장기적이다. 여러분들의 이 경험을 굉장히 활용을 잘한다라는 카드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Ten of Pentacle로 이 재물 카드로 움직여지네요. 가족 카드이기도 한데요. Four of Sword 카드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 달 카드도 나타났습니다. 자, 제가 쭉 세 장을 뽑아봤는데, 예. 해석을 해볼게요. 음, 여러분들이 곧 불어날 재물의 양은 뭔가 좀 큽니다. 어, 이 흐름 카드예요. 전부 다. 어떤 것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어떤 것을 마무리했을 때, 그 시작하면은 분명히 금방 불어날 재물로 나타나는데요. 너무나도 이 금방 불어난 재물은 약간의 어떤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 놨으면, 단기적으로도 이루어 놨으면은 반드시 뭔가를 복귀하고 한 번은 반성해보고 또 다시 음, 계산해보고 <laughs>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계산이라는 것은 내 대인관계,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분명히 내가 그 사람한테 뭔가를 확실히 지불했는가, 아니면 내가 그 사람한테 확실히 받을 것을 받았는가, 내가 만든 그 상품이 정가를 받고 있는 것인가. 음. 예를 들어서 요즘 뭐 말들이 많죠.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어 우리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뭐 공짜인 것 같은데 배달비가 막상 보면은 그 음식값에 다 포함이 돼 있고, 또 그 사장님들은 더욱더 그 부담을 지니고 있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그것이 뭐 불법은 아닙니다만은 굉장히 그 공정위라든지 이런 데서 뭔가 지적을 받았죠. 어.
그런 것들은 없는지, 이런 계속적으로 구조 개선을 시스템, 뭔가 시스템 개발뿐만이 아니라 그 보완까지 해가야 된다라는 모습입니다. 이 보름달까지 나타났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은 더더욱 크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모양새다. 자, 그러면은 사주팔자 카드로 마무리해봅니다. 을해예요. 을해. 병오입니다. 역시나 이 불 기둥이에요. 예, 굉장히 열정적인 카드죠. 자, 여러분들이 지킬 것만 지켜간다면 그 재물을 운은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 자신감도 올라가고 또 내가 가진 문서 이런 것들이 또 다시 그 재화로 바뀌는 모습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재물이 또 그 증서로도 바뀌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나의 이 울타리가 생겨난다. 여러분들의 울타리 안에서 재물운은 반드시 늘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 드릴게요. 네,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불어날 재산, 네, 재산 알아봅니다. 재산, 재물, 네, 똑같은 이야기죠. 음. 자, King of Cups 카드를 골랐는데요. 오, 이거 무슨 고양이죠? 어쨌든 이, 어, <laughs> 예쁜 고양이. 흐름 카드 봅니다. 음, 자, 이것은 초승달이에요. 와, The Fool 카드는 많이 나타나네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이 주파수가 좀 맞는 것 같습니다. Magician 카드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이게 쭉 뽑아봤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의 카드입니다. 저도 집중해서 해석을 해볼 텐데요. 일단 Four of Wands 카드는요, 여러분들께서 음, 뭔가 차려놨다, 내가 사무실을 차렸다, 근데 여태까지는 좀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젠 좀 영광이 있을 것이다. 재산이 불어날 것이다. 그 안이, 그 공간 안에 있는 사람들이 화목하다라는 뜻이죠. 이 장미꽃, 그쵸? 화려한, 그리고 네 개의 기둥은 완벽한 어떤 하나의 공간을 의미하고 하늘로 향하는 그 기운입니다. 자, 공간이 넓진 않아도 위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내가 이 공간 안에서 무언가를 하는 것들, 그 행위, 그것들이 다 돈이 된다라는 <laughs> 이야기예요. 음.
그리고 그 안에서 무언가를 시작했다. 초승달이라는 건 이제 시작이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달은 계속적으로 이십팔 일, 이십구 일 그 사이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그 모양을 바꾸죠. 초승달이라는 건 이제 신월 해가지고 무언가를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달이에요. 우리가 하늘을 잘 보지는 않죠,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는 자주 봐야 됩니다. 특히 초승달은 무언가를 시작했을 때 우리는 초승달에 기도해야 됩니다. 자, 어떤 두려움은 있겠지만 이 The Fool 카드처럼요. 여러분들이 씩씩하게 걸어 나가고 시작하면은 이 공간 안에서 대박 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같이 하는 사람들과 협업한다는 것. 그리고 나의 배우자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잘 될 수 있고 좋은 파트너라는 것. 이런 것들이 성립이 되는 카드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Magician 카드에서 Queen of Pentacle까지 갔습니다. 자, Magician 카드는요, 음, 우주의 사 대 원소를 다 가지고 있는 모양새이죠. 우주의 사 대 원소. 네, 화토, 공기, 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우주의 사 대 원소를 다 사용할 수 있는 능력, 혹은 내가 몰랐던 나의 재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재물운을 올린다. 곧 불어날 나의 재물, 재산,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능력을 끄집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오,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이 순서, 이 흐름 너무나도 좋습니다. 결국에 Queen of Pentacle이라는 거는요, 음의 음, 음, 음이라는 건 퀸이죠. 퀸. 퀸이 들고 있는 펜타클. 음의 음 카드예요, 이것은요. 음의 음은 뭡니까? 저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분명히 저장해야 되고 저장할 수 있다라는 아주 크나큰 흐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천을귀인이고요. 원진살이고요. 그 다음에 경술입니다. 오. 경술생들 계신가요 혹시? 예. 뭐 타로 점이지만 그래도 어떤 분들은 또 재미로도 보시겠지만 이 경술이라는 글자 자체가 뭡니까? 금의 기운이고, 어, 또 화를 저장하는 기운이잖아요. 그럼 뭐냐면은 내가 무언가를 이제 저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저장할 수 있고, 또 원진살이 하나 나타났네요. 이거는 분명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한 명은 좀 어긋나는 사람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경술이라는 이 글자에 신금이라는 글자도 들어가 있거든요. 어, 어긋나고 갈등이 좀 있다라는 것인데요. 결국에는 이 시련을 덮어줄 그 시련이 극복되는 훨씬 더 좋은 천을 귀인이 나타났네요. 음. 결국에는 이 King of Cups처럼 여러분들은 좀 만족감을 느끼는 모양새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력을 같이 동반해 주셔야 되겠죠? 저는 그렇게 믿고요. 분명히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잘 맞춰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자, 여러분들께 또, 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갑니다.